안녕하십니까, 케이카 양진식 소장입니다. 현대 구 점 오 톤 카고 크레인입니다. 탑 시트가 있는 크레인이네요. 예, 오 단 크레인이고요. 음. 크레인은 크게 제조사는 관여치 않습니다. 동양, 수산, 광림, 뭐 기타 크레인 가능하고요. 실린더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아우트리거 보시겠습니다. 아우트리거 정상 작동되고요. 레바도 저희가 테스트했는데 큰 문제가 없고, 누유, 기름이 새는 부분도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레인은 크레인 제조사보다 차량의 제조사가 더 중요하죠. 현대 대우가 있는데 물론 현대 카고가 더 인기가 좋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이 더 잘 나옵니다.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 음, 일부 수입국에서는 대우를 선호하는 경향도 있습니다. 차량은 많이 낡았습니다. 이천삼 년형 십오 년이 넘었죠. 십육 년이 된 게 또 수출이 돼서 그 나라에서 수입국에서 한 십 년 동안 더 쓸 수가 있으니까 내구연한, 사용연한은 이십오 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래된 크레인은 우리나라의 안전검사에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보통들 수출로 처리하시는데 크레인은 수출 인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카고 보시겠습니다. 적재함 보시겠는데 적재함은 뭐 그다지 중요하지 않죠. 적재함 살펴보시고 있습니다. 적재함이 녹이 많이 쓸었죠. 그 다음에 타이어 바퀴 한번 볼까요? 이십이 점 오 인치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 보셨고, 또 중고 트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 이게 프레임입니다. 음, 적재함 밑에 프레임을 보고 계시는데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뭐 오래된 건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약 한 B급 정도, 깨끗한 A급은 아니고 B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차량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뭐 특장차야 장비차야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에어컨 정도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기어는 수동 육 단 미션, 기어가 중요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크레인 구 점 오 톤 크레인 포스팅을 진행했습니다. 크레인 스카이 상담 언제든 가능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